통 크게 가!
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서산사랑 상품권을요 50만 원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 야, 이것만 있으면 뭐 서산의 특산품을 자, 살 수 있답니다.
50만 원 가지고 뭘 사시겠다고 그래요. 이 50만 원 정도 더 있어야지.
이완섭 씨, 예.
이거 더 50만 원 더, 50만 원 더, 50만 원 더.
아니 50 받고 50 더. 아이고 전도, 아이고 전도.
우리 서산에서 나는 이 농특산물은 품질도 좋고 맛도 좋고 향도 좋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자랑할 만한 농특산물이라는 말씀을 드리고, 이번 추석에 서산 어떤 상품이든지 구매하셔서 이웃과 함께 정을 나누는 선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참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